그 다음에 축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옛날부터 이렇게 쓰죠. 천, 개, 어, 아, 개자 써야지. 어, 아이씨, 뭐야. 왜 자꾸 가끔씩 가다 생각이 안 나니까. 하여간 어 잘하고 쓸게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지, 이건 벽자야, 벽.
네.
어, 축. 인, 생, 어, 인. 이렇게 쓰는 거죠. 그게 자축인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뜻이야. 그지? 개벽이란 말은 다 열린다, 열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개벽했다 그러잖아. 그지?
예.
천지가 개벽했다.
개벽했다. 예.
열었다는 뜻이야. 열 개자에 열 벽자야. 하늘은 자에서 열렸고, 땅은 축에서 열렸고, 인물은 인간과 물건은 인에서 열렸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러니까 뭐 그런 거겠지. 근데 축은 이제 일단 보면 갇혀서 펼치지 못한다. 섣달 금의 기운이 입묘했다. 묘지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자라는 기운이, 그지? 축에서 입묘했다가 인에서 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축은 열어주는 발판이 된다. 소 같은 인생 열심히 하는데 드러나지는 않는다. 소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는 뒷전이야. 그지? 그래서 말이 미워서 추고원진이야.
아,
축이 말을, 그러니까 소가 말을 미워하는 거야. 왜?
많은 계속
소가 말을 미워하죠.
그렇지.
맛있는 거 먹고 돌아다니고
아니, 이렇게 보니까 똑같이 이쪽에 마구간에 같이 있잖아. 나는 새벽부터 일어나서 소가 저녁까지 일하고 맨날 주는 거는 저기 여물밖에 안 줘.
영을.
풀밖에 안 줘, 한마디로. 근데 말은 주인 태우고 한번 어디 나갔다 오면 귀여움도 다 받고, 말은 귀리 같은 거 주거든, 실제로. 조, 귀리 이런 걸 줘요, 수수. 말은 건초 잘 안 줘. 응? 건초를 줘도 그런 걸 섞어주지. 그러니까 씨, 나는 뼈 빠지게 일했는데. 그지?
얘네는 열매 종류.
그렇지. 응? 열받지. 근데 참 말고기야.
추고 원진인데 충양은 왜,
응?
충양은 왜 상충이에요?
아니, 그거는 이제, 그거는 충미충은 왜 그래? 겨울과 여름의 충이지.
아, 계절의 충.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계절이 딱 들어가야 된다니까, 여기는.
예. 먼저 번에 계절로 항상 보시라고.
그 다음에, 그래서 열심히 하는데 드러나지 않고, 금의 입묘 흔적, 사유축이니까 금이 묘지에 들어간 거잖아. 그래서 금을 밟는다, 간간히 얼어 죽는다, 찢어진다의 동작이 있다. 사유축이니까 춥잖아, 축월은. 얼어 죽기도 하고, 사유축이 금이기 때문에 찢어 죽기도 한다 이거야. 아, 찍어 죽는다는 건 뭐겠어. 잡아먹잖아, 인간이 소를.
소를 얼마나 많이 잡아먹어.
네.
그치? 그러니까 개고기만 안 먹는다고 야단법석. 개고기를 먹는다고 야단법석 아니지, 지네가. 지네는 왜 양고기 먹냐고. 응? 지네는 양 안 길러?
저는 안 먹어요.
아니, 서양 사람들 말이야.
서양에
지네는 양을 먹으면서 왜 한국인 개 먹는 걸 뭐라 그래.
저 서양 사람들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라니까. 내가 맨날 하잖아. 이걸 뒤집어 써보라고. 딱 개라니까. 개들의 신이 개야. 아닌 것 같아요? 진짜라니까? 자, 증거 하나만 댈게. 로마가 서양인들의 시작이죠. 로마의 로물루스 형제가, 그 로마를 세운 사람들이 로물루스 형제야. 결국 그 중에 하나가 형이 아니었죠. 아우가 형을 이기고 로마를 건국한 거예요. 로물루스 형제가 누구 젖을 먹고 자랐게요? 늑대 젖을 먹고 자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그 뭐야, 그 뭐 개, 소년 뭐 그런 거 있잖아. 정글북인가? 그 모델이 딱 로물루스 형제야.
예, 정말.
진짜. 그럼 개하고 같아 안 같아? 엄마가 개잖아. 그래서 신이라고 갓이라고 쓰는 거지. dog라고 쓰기가 뭐하니까. 그죠? 그리고 걔네 음식에 핫도그라고 있잖아.
네.
뜨거운 개잖아. 그치? 그렇잖아. 핫도그가 걔네 음식이 되잖아요. 잘 열고 보면 이 상당히 관련이 많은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죠? 우리 이제 그만하고 이제 자 갑시다. 그 다음에 소의 행위는 되새김, 반복된 생활이에요. 축이 되면 옛날에 했던 일을 다시 할 수 있어요. 그죠? 반복하니까. 그 다음에 엎드린다, 쉬는 행위. 밖으로 드러난 동작은 느리죠. 자, 봐. 우리 이제 구성학으로 볼 때 건궁이 이게 활동궁이잖아. 그런데 여기는 말이야. 말이 옛날에 뭘로 쓰였어요? 운송수단으로 쓰였잖아. 그지? 요즘은 차잖아. 차, 승용차잖아. 운동수단이야. 그 다음에 곤궁이 우거든요? 소거든요? 소란 말이야. 얘는, 자, 얘는 농경수단이잖아. 그럼 요즘에 트랙터하고, 그죠? 이게 트랙터야. 요즘에. 얘는 뭐야? 얘는 자동차잖아. 자동차. 값은 비슷하죠? 근데 얘는 빠르고 얘는 느린 것뿐이지. 그지? 등치도 비슷하고, 이제 그런 거지. 그래서 우마차를 간다. 우리나라는 우마차도 있었잖아. 우마차인데 우차도 있고 마차도 있었다고. 일할 때 곡식을 실어오는 거는 대부분 소가 하지. <laughs> 그지?
아,
그러니까 소가 얼마나 피곤하겠어. 열심히 밭 갈고 나중에 그거 수확물까지 끌고 와야 돼. 그지? 좋은 거지.
다 먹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나중엔 다 먹히고. 그죠? 그래서 소가 가장 큰 희생의 동물이야. 그지? 성내면 무섭죠? 소가 한번 성내서 덤비면 사람 죽어요. 네? 그거 한번 이렇게 도망다니는 소를 잡으려고 갔다가요. 사람 다섯이 끌어도요. 밀립니다. 그냥 소한테 끌려갑니다. 네? 사실 몸무게가 딱 10배 차이 나잖아.
음,
1번 많으니까 1번 더 많으니까.
그 다음에 저기 어느 날 소가 아픈데 감기에 걸렸어. 예를 들어서. 갔는데 저 가축병원이 그날 쉬어. 그럼 어떻게 해? 사람 병원에 가서 사람 먹는 약을 딱 20인분을 사오면 돼. 딱 그렇게 약을 먹여요. 돼지는 사람하고 똑같이 먹이면 들어요. 몸무게가 비슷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 그 항생제 같은 거 먹일 때도 10배 먹이면 돼.
근데 걔들이 약을 먹어요?
먹여야지, 강제로. 애들 약 먹이듯이.
그렇게
그렇죠. 똑같이 입 벌리고 한쪽으로 흘려 넣어, 이렇게. 응?
아,
<laughs> 자, 저 바닷가에서는 소가 기운이 없으면 뭘 먹여요? 낙지를 먹이죠.
낙지 먹이죠.
우리 산간지방에서는 닭을 먹입니다.
네.
생닭을 그냥 털 뽑아서 넣어줍니다.
몇째?
응?
몇째?
응. 다 씹어먹어, 다. 그럼 살아나요. 똑같이. 예, 예.
후.
먹이는 거 봤어, 나는. 아니, 뭐, 우리 옛날에는 집집마다 소 한 마리씩은 다 기르잖아.
네, 예.
그지? 그러니까 개가 아프고 빌빌하면 다, 응?
재산이.
그렇지. 그러니까 닭을 한 마리 딱 잡아가지고, 응, 털만 다 뽑은 다음에 그냥 입에다 넣어. 그냥 이빨에 걸리도 쿡 집어넣어. 그러면 그냥 음식이니까 그냥 씹어 먹어. 응? 후두둑 후두둑 소리가 나지. 어저껜가? 뭐 진짜 그 나보다 나이가 한 8살 더 많은 양반인데 정말 낙지를 먹으면 좋대. 응? 그 수입 거 말고 우리나라 거. 우리나라 걸 담아서 한 두 마리, 두세 마리 정도를 먹으면 아침에 좀 다르대. <laughs> 아니, 나보다 8, 77이야. 77에도 그 물건이 쓴다면 좋은 거잖아. 그지?
좋은 거죠.
응? 낙지 두 마리 갖고 쓸 수 있어.
건강하시는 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성내면 예지력, 이제 소를 그런 쪽으로 많이 보죠. 예지력이 있다. 그 다음에 개도 예지력이 있다고 보고요. 동물들은 다 예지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본능에 충실해서. 인간은 본능을 자꾸 죽여서 예지력을 죽인 거예요. 인간도 옛날엔 다, 아, 오늘 탁 쳐다보고 비가 오겠네 했어, 옛날엔. 그지? 우리 요즘 배도 싫어요. 요즘 배도 쥐하고 뱀을 싫어요. 뱀은 가도 실지 물리면, 쥐는 그냥 돌아다니게 놔두는데, 어느 날 아침에 쥐가 싹 빠져나가고 배에서 뱀이 날뛰기 시작하면 그날은 안 가는 거야. 항해를 안 해. 걔들은 이미 알고 있거든. 그 나가면 그냥 죽는 거고, 풍랑 만나서.
지진 같은 거 날 때 쥐들이 먼저 움직이면 빨리 대피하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그런 걸 배에다 싣고 다닌다고. 옛날 사람들은. 근데 지금은 인간이 일기예보가 진짜 안 맞을 때 너무 안 맞아.
맞아.
응? 내가 왜?
쥐띠하고 친하게 지내겠네.
이랑 관련 있나?
예지력이.
뱀띠랑도. <laughs> 뱀이니까.
재밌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우직함이 때로는 대박을 만난다. 그죠? 축이 대체로 대박을 만날 때도 있다는 거예요.